아마추어가 할 수도 없어요. 그거를 계산해갖고 그렇게 한다는 거 필요도 없지만 할 수도 없어요.
음, 음. 그 우리 왜 이 알토든 이 저 테너든 뭐 소프라노든 간에 이조 악기가 돼가지고 피아노하고 이 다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프로들은 야 그거 자꾸 이렇게 이조를 하는 걸 하지 말고 피아노 악보를 놓고 네가 계산을 해서 이조를 계산을 해서 하는 연습을 해라 하는 프로가 있고, 야 꼭 그럴 필요 있냐?
음, 음, 음.
반주기를 이조를 해놓고 해도 된다 이런 프로도 있고 한데 그 유튜브가 약간이 좀 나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어떻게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거는 제가 조금 역사에, 이 색소폰과 반주의 역사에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과거에는, 한참 과거에 1950년대, 40년대, 30년대 요때는 미국에서 재즈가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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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제 실용 음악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블루스, 비밥이 항상 한참 이제 성황할 때, 색소폰은 어쩔 수 없이 이조를 해야 되잖아요.
이쪽 해야지.
E 플랫이든 B 플랫이 됐던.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다 외우는 사람은 가능하겠지만 이거를 다 지금과 그때와 마찬가지로 악보를 못 외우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디선가 악보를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코드가 됐던 뭐가 됐던.
음,
그러면은 악보를 제공하는 거는 뭐 기타 코드가 됐던 피아노 악보가 됐던 그런 거를 줬을 거예요.
음,
그러면 거기서부터 파생이 됐을 거라고요.
그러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차피 이쪽으로 해야 되잖아요.
해야 되잖아, 본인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숙명이야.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색소폰은 무조건 이쪽으로 해야 되는 악기이기 때문에 피아노가 맞추려면은
음, 음, 음.
색소폰이 피아노한테 우리를 맞춰 이건 안 되잖아요.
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C가 기준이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어요.
음, 음.
옛날부터 피아노 악보를 주면은 자동적으로 그 피아노 악보를 보고서
내리든지 올리든지.
코드를 보고 피아노가 C 코드면은 나는 무슨 코드를 불어야지 이거를 계산을 해왔다고요.
예. 어.
그게 옛날에 선조까지는 아니지만 1세대 그 재즈리스트나 1세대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했어요.
그럼 지금 프로들은 그거 합니까? 그걸 자동으로 딱 피아노 C를 보면 이거는 무슨 코드를 해야 된다. 이 코드를 해야 된다. 이게 나옵니까?
이게 학교를 전공을 하고 학교를 제대로 나온 분들은 그걸 해요.
E 마이너를 해야 된다. 이게.
그걸 시켜요, 그렇게.
아, 그래요.
그 C를 보는 순간 E 마이너를 딱 생각하고.
예, 앙상블 수업에서 교수님이 그렇게 시켜요.
그렇지. 예. 어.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 교육을 시키냐면은 아까 말씀한 대로 C로 돼 있으면은 뭘로 봐라.
어.
무조건 그게 빠빠빠빠박 나와야 돼요.
그렇지. 머릿속에 계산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안 돼요. 그냥 자동적으로 나와야 돼요.
자.
음표만 봐도 만약에 도로 돼 있으면은 샵 3개 붙이고 라로 빨리 계산이 돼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거를 초견이라고 하는데 초견으로 그런 그 과목이 있고 그 시험을 봐요.
예.
초견 시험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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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악보 딱 던져주고 빠바바바바박 나와야 돼요.
예.
그게 그 어쩔 수 없는 숙명이에요. 색소폰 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건 프로인데 이제 아마추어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죠. 이건 프로 입장이고 그거를 그 프로님이 아마추어 분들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는 맞긴 하지만 정석인데 아마추어 입장을 고려했을 때 저는 그것까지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이제는 반주기가 나왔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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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어떤 조로 하고 싶고 어떻게 하고 싶고 다 조절이 되잖아요.
음,
이제는 굳이 안 배워도
음.
다 연주가 가능한 그런 시절이잖아요. 이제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러니까 문명의 이기가 있기 때문에 구태여 그 노력을 그 시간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다른 시간에 투자해라.
그렇죠, 그렇죠.
이거네요.
당연하죠. 그리고 아마추어가 할 수도 없어요.
음,
그거를 계산해갖고 그렇게 한다는 거 필요도 없지만 할 수도 없어요.
음, 음,
왜냐면 전공자들은 전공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래서 무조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옛날에 좀 황당한 사건이 있었는데 학교를 갔는데 이제 합주를 하는데 색소폰 악보를 줬을 거 아니에요?
예,
이조가 돼 있어요.
이미, 어,
이미 막 잘 불고 있어요. 근데 어느 구간에서 이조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아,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그냥 친절하게 그냥
아, 잘못 실수한 거예요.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못 물어봤거든요.
어, 음,
그러면은 거기다가 또 친절하게 위에는 거기 이 부분에서는 이조를 해야 됩니다라고 위에 또 써놨어요. 영어로. 이 외국 악보였거든요.
어, 그래요? <laughs> 신기하네.
아니 그래서 그 당시에 되게 투덜투덜했거든요.
음,
아니 어차피 이렇게 이조를 해줄 거면은 그럼 이 부분도 해주면 되는 건데 왜 안 했을까?
음, 그렇지. 음, 예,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나중 든 생각인데
음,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시작했 이조를 돼갖고 플랫 하나던 샵 하나던 이제 보고 시작하잖아요.
음,
그럼 그 구간에서 전조가 됐어.
전조가 됐어.
전조가 됐는데 막 샵이 막 어마무시하게 나오던가 아니면은 이게 뭐가 이렇게 이 그 뭐랄까 이론에 안 맞게 그게 바뀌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이조하다 보면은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그래요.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2번 좋아요, 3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